자, 그날 퀴즈! 아, 당시 인기를 끌었던 김성환 화백의 고바우 영감. 어, 상당히 아는 표정인데, 시원 씨?
어, 저 조금 조그만 만평들을 예전에 본 기억이 나요.
예. 기억하시죠, 고바우 영감?
아우, 우리는 너무 잘 알죠.
예.
네.
어, 과연 이 만평, 네 컷 중에 앞에 두 컷인데요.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
망년회.
어, 뭘까? 모든 걸 싹 잊어버리는 망년회?
고바우 영감이 모든 걸 싹 잊어버리는 망년회에 참석을 했는데 축하 파티가 벌어지고 있어요.
음.
무슨 축하 파티일까?
아까 봤던 그거 아닌가? 그쵸? 어, 어떤 것 같아요, 교수님?
자, 여기 뭐가 달려있지 않아요?
네.
트리에?
별이요.
어? 아.
투스타가 포스타보다 위에
아하.
그러네요.
있어요.
어.
그러네요.
그렇구나. 어, 관찰력 좋다.
그렇죠. 다음 두 컷을 보실까요?
무사히.
이 그림이 의미하는 것은 <laughs> 무엇일까요?
저 혹시 문어는 그것인가요?
모두가 짐작하시다시피 예, 이것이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
음. 네.
그러니까 투스타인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포스타인 정승화 육군참모총장을 축출하고 군부의 실권을 잡았다는 거죠. 하지만 이 만평이 신문에 실렸을까요?
못 나가죠.
실리지 못했습니다.
아유, 그쵸. 못 실리죠. 네.
당시 신군부, 계엄사령부가 실시하는 보도 검열 때문이었는데요. 이 사회 혼란을 야기하는 기사 또 만평들은 막겠다는 것이 이 계엄사령부의 방침이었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 삭제되는 건 신군부를 비판하거나 또 대권 후보를 암시하는 기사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. 또 노동운동과 학생 시위를 다룰 때는 이것들이 사회 혼란을 야기시킨다, 부정적인 식으로 보도하곤 했었죠. 특히 이 보도 검열단이 가장 경계했던 건 바로 이 사람들의 행보였습니다.
음, 삼김.
김대중, 김종필, 김영삼. 이 삼김은 팔십 년 이월 당시 동아일보 김상만 회장의 주선으로 사상 처음 한 자리에 모입니다. 그러니까 역사적인 자리인 거죠. 그런데 다음날 신문에 이 사진은 실리지조차 못했습니다.
음.
그리고 얼마 전 사면돼서 있었던 김대중은 한 재야 인사라고 신문 지면에 표현이 될 정도였습니다.
네. 이름도 안 나와.
이름도 안 나왔네요.
그리고 삼월 신군부는 전두환 보안사령관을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한 본격적인 작업에 나섭니다. 이름하여
음.
K 공작 계획. 이 K 공작 계획의 가장 큰 목적은 이렇습니다. 우리 역사저널 그날의 보안사령관님, 읽어보시죠.
나 진짜 미안한데 글씨가 진짜 안 보여요. <laughs> 진짜 글씨가 안 보여서 못 읽는 거예요.
아이고, 안타까워라.
한자 때문이야. 너무 멀어 여기가.
자, 아니, 다 알아.
아, 네. 아, 네.
최원정 아나운서가 모든 걸 다 알기 때문에 다 읽을 줄 알아.
아니야. 아, 나 진짜 글씨가 안 보여요.
그런데, 그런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편하시라고 제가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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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예, 친절한 예, 그날의 남자입니다. 아, 이 K-공작 계획의 가장 큰 목적은 언론을 통해 삼김을 타도하고 현재 국민적으로 퍼지고 있는 이 민주화 분위기는 열세로 포장하며 음. 군부에게 유리한 이 안보 위기로는 보다 부각되게 하는 거였죠. 이를 위해서 신군부는 주요 일간지와 방송사 등의 언론인 아흔네 명을 공작 대상으로 포섭할 계획을 세웁니다. 이때 아흔네 명과 모두 접촉을 한 뒤 삼 차에 걸쳐서 총 사십 명으로 추리게 되죠. 이들을 중심으로 언론을 이끌어가겠다는 계획을 세운 겁니다. 이렇게 공작 계획까지 세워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이 분위기를 끌고 가고자 했던 신군부. 이 K-공작 계획의 최종 결재자는 물론 전두환이었습니다.